빠빠빠빠빠. 알아보시고 난리 났다.
진짜?
셀럽이니까.
아, 그만해 제발. 그만.
셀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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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럽.
그만해.
뭐야 뭐야 아 뭐야 뭔데?
<laughs> 창피해.
소리 질러! 아주 전국에 놀 줄 아는 놈들 다 모였구만. 그 중심에 있다는 게 아주 뿌듯해. 여기 와서 우리가 흠뻑 즐길 준비는 다 됐습니다. 티켓팅은 성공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린 다섯이서 왔고 4장.
티켓팅은
아, 이런 잔인한 게 어딨어 진짜.
1인당 4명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4장을 걸고.
네, 이거 제가 티켓팅 했기 때문에 제가 3시간 동안 매달려서 티켓팅한 거라고.
아이, 그런 게 어딨어.
우리도 노력 안 했어. 우리도 다 고생했어.
다 필요 없어.
그럼 혹시 안 뽑히면 이대로 집에 가야
그대로 그냥 집에 가는 거야.
다시 집에 가면 돼요.
아, 진짜 가면 돼. 그냥 쿨하게 가면 돼.
너무 즐기고 싶고 나는 이 사람들한테서 셀럽이기 때문에 빠질 수 없거든요.
아, 너무 재밌어.
중요한 건 여기서는 이게 먹히는데 1호선에서는 이게 안 먹혀요.
야, 싸이 형이랑 중1 때부터 알던 사이야.
아, 누구나 몰랐어.
어?
천생연분 때부터 다 왔는데.
야, 1년부터 나는 싸이 형 따라서 군대 2번 갈까 했었다니까. <laughs> 그러면 여기서 뛰어나오면 통과지.
통과.
2명 하자.
여기에 지금 얼마가 달린지 알아?
여기 지금 13만 원, 14만 원이 달려있다. 여기서 인싸 돼야 돼. 나 못 가 집에.
나 진짜 핵인싸 너무 되고 싶어.
가위바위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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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 저도 뽑겠습니다. 여기다.
오케이, 통과.
아! 여기다, 여기다. 간다.
아!
맞아.
나 오늘 박진영 씨 보는 거야?
태영 씨 맞으세요?
네, 윤태영입니다.
와,
와.
하면 지인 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아!
와,
이게 말이 돼요, 이게?
너 아무것도 안 했잖아.
지금이라도 예매한 사람을 위해서 이런 핸디캡을 주는 게.
한 게 없잖아.
저기 저 티켓 받으러 왔는데 티켓 받는 데라고.
이름 뭐예요?
저 김정원이요.
김정원은 없습니다.
아예 뭔 소리예요 지금 방금도. 저 저거 뽑았는데.
아, 이 상태로 집에 다시 어떻게 돌아가?
잠깐 여기 아, 키 158은 있다.
네? 다른 사람한테 그런 루머 퍼뜨리지 마세요.
드리겠습니다.
세 명 중 집에 갈 사람 미리 정해.
진짜 안 돼.
아, 진짜 욕설 쓰고 싶지 않아.
이러고 인천을 어떻게 가?
아우,
괜찮겠어?
안 괜찮지.
아우, 아우, 손
뭐 왜 서 계시는 거예요? 아, 사진 찍으려고. 기분 안 좋으니까 가세요.
진짜로. 혹시 티켓 남는 거 없어요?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촬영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저희가 명에서 왔는데 티켓이 4장밖에 없어서 한 명이 집에 가야 돼요.
진짜 가요?
네, 레알로 가요. 아, 표가 진짜 4장밖에 없으니까.
근데 난 성공했다, 머프.
그래서
나도 성공했지롱.
카드 중에 뽑은 사람께 상 갑니다. 아시겠죠? 주마세요. 진짜 신중하게 해주세요. 신중하게, 신중하게 해야 돼요.
아, 이제 장난치지 마.
인생, 진짜 인생에 걸려 15만 원 걸렸어요.
아, 진짜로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집에 가야 돼요. 3명 중에 집에 갔으면 좋겠다는 사람 혹시 있어요? 혹시 있어요? 넌 좀 집에 갔으면 좋겠다.
일단은 아니야. 오늘 싸이 흠뻑쇼 안 올린다.
이도 네가 뭐 불편할 거야. 너 집에 가래.
이거 야, 야 집에 가.
너 집에 가.
지목으로 가자, 지목으로.
인스타 뒤질게 오늘. 흠뻑쇼 태그하기만 해봐.
야, 자, 진짜 이제. 자, 이제 진짜.
잠깐만,
송하빈!
아 진짜 너무 감사해서 번호 한 번만 주세요. 번호. 아 진짜 너무 감사해서
갔으면 좋겠다 그랬는데
진짜 배우신 분들이고.
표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이야, 좀 이따 봐요.
잘 생각해봐. 이거 예매 내가 했어. 내 시간을 끙끙 앓아서 내가 했다고 예매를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아, 신나게 신나게 신나게. 자, 3명.
지나치게 불편하다.
갈게. 놀 준비 됐어. 놀 준비 됐어.
오빠 대형사.
신나잖아 오늘.
얘들아 좀 웃자.
거의 좀 조용히 좀 하죠. 좀 사람들 많은데.
얘들아 놀러 왔는데 좀 웃자. 존나 개빡치니까.
자, 센터에서 마지막 게임 가자. 싸이 흠뻑쇼 가는 사람 소리 질러! 좋았습니다.
너희들 소리 못 지르니까 못 들어가는 거야. 왜냐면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기 때문이지. 세상 제일 깔끔하고 세상 제일 빠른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
가보자.
지금 사람들 지금 다 지켜보고 있거든.
한가운데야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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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선생님, 선생님.
나는 호루라기, 나는 호루라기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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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네? 아니 유튜버예요.
저 유튜버예요. 아, 지현아, 그런 걸로 안 돼. 오늘 완전 여기 청라동 호랑이 넘어왔구만. <laughs> 성이 없냐?
아니, 이렇게 까불다가 이제 집에 가는 거야. 까불다 집에 가는 거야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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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텐션, 텐션, 텐션 좋아. 선수들 오세요, 선수들 오세요.
아이, 뭐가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해.
야, 15만 원이 걸렸어.
안 내면 집에 가기 가위바위보!
와, 진짜 뻥 안 치고 티켓팅보다 떨려.
나 지금 월드컵 조소 편성하는 줄 알았잖아 지금.
안 돼!
안 내면 집에 가기 가위바위보!
아, 아.
우와 씨.
나 오줌 싼 거 같아.
자존심 싸움이거든. 자존심 싸움이야 지금.
야, 너라면 이제 이 다음에 뭐 낼 거야? 둘 다 뭉했어.
나라면 여기서 주먹이 같이 냈잖아. 나라면 똑같은 거 한 번 더.
한 번 더. 형이라면.
나는 이때 변화를 한번 줘야 될 때가 아닌가. 안 내, 안 내, 안 내, 안 내면 집에 가기.
안 내, 안 내, 안 내, 안 내면 집에 가기 가위바위보!
아저씨! 가세요. 아저씨! 아저씨! 가세요. 가세요.
아니요, 자기.
<laughs> 고생했고 우리가 그래도 우리 여기까지 태워줬는데 박수 한번 주세요.
가요.
<laughs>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 한번 주세요.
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 진짜.
싸이가 그 노래가 불렀죠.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.
아이 부금 형, 싸이의 뜨거운 안녕 불러줘야지.
뭐?
뜨겁게 안녕.
안녕. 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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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 근데 다행이다. 기타비 얼마 안 나오겠다.
<laughs> 완전 돈 굳었어 형은 진짜.
형 지금 가면 기본 30분일 수도 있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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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우리 지금 사진 요청 겁나 들어오고 시원하게 일단 맥주 한잔 먹고 또
것도 좀 있고.
아 오케이 오케이. 아 근데 우리 평화 형 가는데 땡 가더라도 음료수 한 잔만 사주시면 안 돼요?
시작하고 우리. <laughs> 뭐라고?
얘는 셀럽이 아니잖아. 내가 셀럽이잖아.
아, 뭔 소리야.
실은 내가 챔피언인데.
한방에 임산서 3초가 발사! 맞아요, 맞아요.
제가 지금 티켓 4장밖에 못 사가지고 애들하고 저 탈락했거든요.
아, 진짜요?
제가 저 티켓 주면은
그렇죠.
아, 들어가지 형 여기 있으면 소리는 들릴걸?
아니 내가 봤을 때 평화 여기 사진 몇 장 찍어줘 인스타 올릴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우리가 저기 안에서 영상 속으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너 여기서 안에서 보면 되잖아. 여기서.
집에 가시고. 아, 우리 진짜 가기로 했잖아. 형 진짜 가기로 했잖아. 가.
아, 가요. 그래! 집에 가는 고평화에게 경례!
형! 야! 죽은 사람에게는 경례 소리 외치는 거 아니야.
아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가, 가, 가.
그만 봐, 그만 봐.
또, 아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